마지막까지 다 믿고 잘 탔어.
스포츠 조정 아니고요. 구조조정도 아니죠.
누구인가?
당연히 이 조정도 아닙니다. 오늘 하루한팩에서 다룰 주제는 법률적 의미에서의 조정이에요. 조정은 흔히 재판으로 알고 있는 법원 소송을 대신해 분쟁을 해결하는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 중 하나인데요. 법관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최종적으로 판결을 내리는 재판과 달리 조정은 당사자 간의 원만한 합의와 화해가 가장 중요하죠. 분쟁 당사자들과 조정위원들이 한데 모여 허심탄회하게 서로의 입장을 교환하고 이 과정에서 양보와 타협을 통해 서로가 만족할 만한 합의점을 찾아내는 과정이 바로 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정은 소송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더 빨리 원만하게 분쟁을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도인데요. 이러한 장점 덕에 사회 각 분야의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조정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의료 분쟁, 환경 분쟁, 임대차 분쟁 등 다양한 갈등 상황에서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죠. 특히 언론 보도로 인해 발생하는 권리 침해 관련 분쟁에 대해서는 바로 언론중재위원회가 조정제도를 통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조정제도는 법원의 재판과 다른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공개성인데요. 일반 재판 절차가 헌법에 따라 공개주의 원칙을 띠는 것과는 달리 조정의 본질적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조정 절차의 비밀성이죠. 조정은 왜 비공개성을 가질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적 분쟁 해결 절차라는 조정의 특성 때문입니다. 조정 당사자의 합의와 화해를 위해서는 자발적이고 솔직한 진술이 기반이 돼야 하죠. 그래서 조정 과정 중 오고 간 여러 이야기 또는 자료 등이 외부에 누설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과 신뢰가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특히 언론 분쟁의 경우 상당한 공표 능력을 갖는 언론사가 당사자 중 하나라는 점에서 비밀 유지가 더욱 중요한데요. 그래서 언론중재위원회의 언론조정제도도 언론중재법과 관련 규칙 등에 따라 비공개를 원칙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정 합의의 내용이 어떤 식으로든 외부에 알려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정정보도나 반론보도를 한다고 했을 때는 조정의 결과물이 보도라는 방식을 통해서 세상에 공개가 되고 그것이 언론중재위원회 조정에 따라서 나온 결과물임을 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물 자체는 공개가 된다고 봐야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조정이 성립되게 됐는지라든가 조정 과정에서 있었던 당사자들의 내밀한 진술, 예를 들어서 그것이 뭐 영업비밀에 해당될 수도 있고 사생활에 해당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비공개로 해야 맞겠죠.
이처럼 조정, 특히 언론 분쟁을 조정을 통해 해결하는 과정에서는 조정에 참여하는 모든 당사자들이 비공개성을 잘 이해하고 또 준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지만 조정의 비공개성, 과연 잘 지켜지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완벽하게 지켜지고 있진 못한데요.
조정 과정에서 오고 간 대화 내용이 한쪽 당사자의 판단만으로 보도되거나 조정 합의서 중 외부에 공표하기로 합의한 부분 이외의 내용까지도 그대로 공개해 다른 당사자가 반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조정 절차나 결과에 대한 법적 이해가 부족하거나 처음부터 조정 절차를 소송과 같은 대결 구도로 파악해 분쟁의 결과물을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하려는 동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조정의 비밀 유지, 비공개성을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유럽연합은 국제민상사 조정 지침에 조정인 등의 비밀 유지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독일에서는 조정인과 조정 절차에 관련된 사람에게 조정의 비밀 유지 의무를 부과하고 당사자들에게는 비밀 유지에 합의하는 계약을 통해 비밀성을 보장하고 있다고 해요. 언론중재위원회도 조정을 통해 언론 분쟁으로 인한 갈등의 온전한 해결을 추구하고 있는 만큼 조정의 비밀성 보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시정을 권고할 수 있다라고 개정이 되어서 어느 정도 실무적으로도 개선 방안이 마련된 것 같고, 실제로 조정 합의서에도 조정 과정에서 있었던 발언들이나 조정의 결과에 대해서는 양측이 비공개에 붙이는 것으로 합의 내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조정의 취지는 분쟁을 소송을 통하지 않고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끝내는 것이 목표인데, 이런 비공개 규정이 지켜지지 않거나 조정 결과에 왜곡 문제가 발생한다면은 분쟁이 종결되지 않고 또 새로운 분쟁이 시작된다는 거잖아요. 조정이 제대로 작동한다고 할 수 없겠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은 최대한 예방하는 것이 조정의 궁극적인 취지에도 부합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무료 또는 적은 비용으로 신속하게 당사자 합의를 통해 원만한 분쟁 해결을 추구하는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 조정. 무엇보다도 조정에 참여하는 모든 관계자가 자신의 입장과 상황, 요구와 수용 정도 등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고 한 발씩 물러서는 양보를 통해 분쟁을 해결하는 것이 조정의 핵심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그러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필수적인 조정의 비공개성이 잘 유지되어야 할 텐데요. 언론 분쟁을 조정으로 해결하는 업무를 하는 언론중재위원회는 조정의 비공개성이 가지는 장점과 필요성을 인식하고 조정 절차나 결과에 불필요한 공개 또는 왜곡이 발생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 대한 생각 또는 하루한팩에서 다루어졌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